뭘 좋은 이름이야, 좋은 이름. 얼어 죽을 새끼. 바로 들어가지네. 옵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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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션.
키키키키.
설정. 테두리 어딨어? 오케이.
이때까지 닉네임은 안 막힌 게 더 신기람. 소리 너무 커.
바꾸고 있어. 좀 기다려봐요. 아니, 게임 설정이 왜 사운드가 없어? 아, 여기 있구나. 이 정도면 됐나? 좀만 키울까? 더 키워야 되나? 50 정도가 적당하겠지? 훈련소. 빰빠바밤빰빰빰. 게임이 좀 끊긴다 싶으면 말하세요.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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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점프해서 피해야 되는구나. 뭐야?
이응 키응 키읔.
점프가 안 되는데? 질주.
배경은 맘에 드는데.
하. 좌우 중에서 이동시켜서 공격 시작되고 수직 빼기 휠로 해야 되는구나. 막는 거는 방향이 없나 보네. 오, 캔슬이 있네? 공격 캔슬이 있어. 그러니까 오른쪽 공격하다가 취소하고 바로 왼쪽 공격 이런 거. 왜 수직배기 또 안 돼? 아, 좁은 통로에선 수직배기.
오, 패링 같은 건 없나? 딱 맞춰서 안 되나? 패링은 안 되네. 타이밍을. 아, 패링이 없어도 바로 공격이 되네, 맞고. 뭐야 이거? 탈진? 이걸 내가 공격하다가 아, 바로도 막아지네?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이러면 게임이? 오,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어. 느린데? 오. 야! 창은 찌르는 것밖에 없나? 누르고 있는 동안 힘이 모아진다고? 뭐야? 빨갛게 안 빛나는데? 오! 아, 꽤 길게 이때까지 그럼 이거 하고 있는 동안은 달리면서도 기 모아지나? 아니네. 아처, 활쏘기, 가르기.
창은 멋지지도 않고 세지도 않고.
길이가 길자는 뭔가 있을 것 같긴 해. 활은 완전 그냥 FPS네. 아, 근데 그래픽 너무 낮췄다. 멀리 있으니까 씨발 애들이 그냥 그림 같네. 줌은 어, 뭐야 이거? 뭐지? 오, 불화살, 클로. 이건 근접. 달리다가는 쏘는 건 없고. 오, 더 누르면은 그냥 스태미너만 사용하네. 달리다가 근접은 가능하고. 가디언, 방패 막기, 방패 돌진, 방패 휘두르기.
막는 동안 shift 돌진. 스태미나가 많네. 근데 돌진하면 스태미나 거의 반이다네. 기본 공격은 있고 수직 배기도 있고. 데미지가 그렇게 센 건 아니네. 방패 휘두르기? 아, 이 달리는 도중에는 별로다. <laughs> 한손검 이런 거를 주지. 오해머. 장애물 부수는 애구나. 슬래지 같은 거네. 와, 한방 컷. 한방 컷. 완전 데미지용이네, 데미지. 가시함정. 와. 아, 그냥 바리게이트 같은 거네. 뭐 또 있었나 얘? 없지. 얘 치료사구나. <laughs> 메르시아? <laughs> 한 명 말고 한 명밖에 안 되나 보네. 영웅은 뭘까?
아이 깜짝아. 뭐 마법사 같은 건가 보네. 그렇네. 안무 오늘 1, 2, 4번 모을 수 있고. 사거리가 겁나 긴데? 어디까지 사거리야? 아니 활이랑 너무 사거리 비교되는 거 아니야? 뭐야 이거? 보호막, 소생.
우와, 몰라.
할로.
뭔 게임인가요?
프로젝트 HP요. 마터. 이게 그거네. 검과 방패. 야, 근데 이게 왜 영웅이야? 이러면 일반적으로 쓸 수 없다는 거잖아. 야, 이건 계속 누르고 있어도 되는 거네? 그래도 스태미너가 계속 다니까는. 자동 반격은 좀 사기다. 차라리 이렇게 써야지. 뭐야? 어? 그냥 한방 컷이 나는데? 이렇게 쓰는 거구나. 와.
저기네.
야. 와. 오, 드리프트. <laughs> 잠깐만. 이거 운전하는 재미가 있는데? 드리프터! 환생 드리프터! <laughs>
얼머찐데. 키키키.
뭐야, 3명 꼬챙이 돼? <laughs> 3명 연속 꼬챙이가 돼? 미친. 글라이더. 낙하하는 도중 스페이스바. 오, 접었다가 다시 펴지나? 오, 되네. 오, 떨어지다가 잡는 것도 돼? 한 번 먹으면 계속 탈 수 있네.
뭐.
어어어, 참가된다. 모샤발크 진격전. 와, 뭔데 이게.
키키키키키키.
일단 오해머 가보자.
설마.
아! 느리구나. 아! 아! 느리구나. 방어가 필요한 이유가 있구나.
쫄지 말자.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상대편 이렇게 프레임이 끊겨? 뭐야 이거? 난리다. 아니 이건 그냥 개싸움이잖아. 그냥 개싸움인데?
아!
개싸움이 재밌지.
아니 뭐 맞고 자시고 이런 거 전혀 없는데?
다 때려부수자. 키키키키키키키.
간만에 기도합니다. 단체로 갑시다.
단체로 갑시다.
적의 마지막 거점까지 차지한다.
여기 조심해. 여기다.
어디로 갈 건데?
이 거점을 점령하라.
미안해, 내가 덩치가 크고 느리지. 뭐야 이 힐러는. 힐러 왜 여기 와있어? <laughs>
전투가 아니라 난장판인데.
그래, 간 난장판이.
원공격 조심합시다.
<laughs> 야, 방패 두 명이 이러고 있으면 이거 어떻게 오라고.
C 거점을 점령하라.
가자, 시거점 점령하러.
약불이었습니다. 본대 목표가 있습니다.
아하하! 아, 잠깐만. 아, 두드려 맞네요. 아야.
멀리서 공격.
그래, 빨리 힐, 힐. 야, 저쪽 상대편에 그건 잡아야지. 자, C로 가, C로 가. 저것들 무시하고. 야야, 쟤네들도 덩치로 온다. <laughs> 야야야, 힐러.
아우! 스태미나 없어, 스태미나 없어. 엥, 안 되지롱. 멍충아. 아!
치료 중입니다.
아하! 피 채워줘.
치료 중입니다.
나도 영웅 간다.
피냄새
우! 달려!
뚫어내리라.
신념을 막지 마라.
우! <laughs>
내딘노라.
우후! 아, 잠깐만! 안 돼! <laughs> 야, 비거점으로 가자고 했는데 왜 이리로 떨어져?
겁나게 사랑했네.
창이다.
우리는 불꽃이다. 치료 중입니다.
존나 찔러. 그렇지.
나빴네.
영웅 처치. 아, 씨발. <laughs> 근데 가디언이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
오늘도 왔습니다.
우리 왜 힐러들 다 어디 갔어? 야, 나 스태미너 고 뭐야 이거 뒤에. 어이, 뭐야. 야, 이씨, 뭐다. 다구리 진짜. 근데 솔직히 진짜 졸라 재미없다.
보아라, 우리가 이 전투에서 승리했다.
<laughs> 야, 한 판 하고 지겨운데?
계획이란 게 없나 봐.
게임이 이래도 되는 거야? 하이라이트?
죽음의 용사.
3연속 처치. 4연속 처치.
이건 오버워치 따라한 거야?
키키킬 벌써 망필이야.
군대 하이라이트에 왜 내가 나와? 아, 영웅 처치해서 그런 거야?
영웅의 화신 처치.
개싸움 할 때부터 키키킬.
그러니까 아니 뭔가 전략적이고. 봐봐, 그럼 레벨이 오르면 또 뭔가 오픈돼야 되나, 열려야 될 것 같은데 뭐가 열릴까? 레벨업 한다고 해서 뭐가 바뀌는 점이 있을까? 무기랑 방어구를 바꿀 수 있어? 보조 무기가 나중에 열리나? 이건 랭크 배치 받는 것 같고. 없어. 레벨업 한다고 해서 뭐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지금 일단 closed beta test라서 개발이 덜 됐다고 치자. 나중에 레벨업 하면서 뭐 사용할 수 있는 다른 다양한 무기라든지 열릴 수도 있겠지. 근데 너무 개싸움이야. 지금 너무 쪼렙이라서 그런가? 원래 전략 같은 게 없나? <laughs> 나만 이렇게 느끼나? 여튼 지금은 할 게 없는 게임이다. Closed beta test 신청 못했다고 슬퍼하지 마라. 그냥 이렇게 보는 게 다다. <laughs> 씨발. <laughs>